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소소한 <laughs> 쇼핑하울이 돌아왔습니다. 아, 난 쇼핑하울 왜 이렇게 자주 할까요? 소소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뭐 컨텐츠를 저는 이렇게 약간 빈틈이 생기면 약간 마음이 좀 초조해지는 약간 그런 성격이라서. <laughs> 네. 뭐냐면요. 제가 며칠 전에 폴리의 one pick 해가지고 아포아 가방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리퍼브에서 하나 샀다. 그래서 그 산 제품 하나 아직 안 열어봤습니다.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셀린느, 올드 셀린느인데 제가 당근에서 또 득템을 했지 뭡니까? 그래서 그 두 제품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취향은 아니실 수도 있어요. 제가 요거 저랑 친한 언니한테 그때 을지로 삼가를 접수하러 갔을 때 근데 이런 거 샀어 너무 이뻐 하니까 언니가 내 취향은 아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하지만 제 취향이라는. 네, 어느 거부터 볼까요? 먼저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아포아 가방이고 제가 이거를 지금 너무 싼 가격에 10만원대에 사가지고 리퍼브 제품 마침 또 내가 딱 찜한 게 딱 그 픽한 게 리퍼브에 있지 뭡니까? 리퍼브에 이제 뭐 그 혹시 아직 그 안 보신 분들은 아포아 사이트 가셔가지고 리퍼브 샵에서 가방 쪽에 리퍼브 쪽 들어가시면 백팩도 꽤 괜찮은 게 있고, 여기가 제가 그 one pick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죽이 다 소가죽이 되어 있고 제 가방을 너무너무 잘 만들어요. 근데 리퍼브 제품은 저기 한 10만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꽤 괜찮죠? 네. 박스는 이렇게 노란 박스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픈을 이렇게 하면은 다른 건 없네요. 뭐 일반 명품백처럼 무슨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다나 뭐 이런 건 아니고, 이거는 뭘까요? 아, 약간 품질 보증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 봉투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런, 네, 백에 이것도 되게 질감이 좋네요. 제가 그토록 갖고 싶었던 똥색. 네, 제가 생노랑에서 그 진짜 이거보다 좀 더 되게 정말 이거 똥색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그 패티디 백을 너무 갖고 싶었다가 갔는데 패딩이 너무 많이 넣어져가지고 속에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그거를 좀 포기하고, 쇠도 또 되게 무거웠던, 거기에 이제 쇠가 이렇게 쇠사슬이 있어. 쇠사슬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튼 근데 얘는 그 아이와 좀 닮은 네. 아, 이런 푹신푹신함. 제가 이거 겨울에 사실은 이런 걸 좀 갖고 싶었거든요. 겨울에 코트를 입고 이런 padded bag을 이렇게 약간 품에 안고 이렇게 다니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때 생로랑에서 봤던 건 훨씬 더 이런 쿠션감이 많아 보이는 거긴 해요. 이거는 이렇게 만져봐야 좀 알 수 있고 약한 정도. 근데 이 약한 정도 괜찮고, 제가 요즘 백을 들어보니까 여기에 그냥 이렇게 매는 것보다 이렇게 머리 이렇게 가방 위쪽에 요 정도 하나 딱 달려있는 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자칫해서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딱 얘를 잡아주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컬러가, 제가 요즘 이 컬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컬러가 너무 갖고 싶었고, 어쨌든 리퍼브니까 한번 둘러볼게요. 기스가 났나. 여기 아포아라고 로고가 아주 심플하게 딱 적혀 있네요. 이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일단 여기 자물쇠 장식이나 이런 디자인이 너무 심플하고 이렇게 여기가 있는 그냥 이렇게 쉽게 이런 거. 근데 이거 진짜 리퍼브라고 말을 안 하면 절대 절대 모를. 또 제가 되게 예민하지 못한 성격이라서 되게 좀 전혀 좀 신경을 안 쓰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근도 많이 하겠죠. 좀 뽑아보면 전혀 모르겠습니다. 기스난 자국이나 뭐 이런 거 없고, 칸이 안에가 꽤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통도 좋지만 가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물건 찾을 때 되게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이쪽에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 넓게 하나 있고, 여기 크게 좀 하나 있고, 앞에 요만큼. 되게 안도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진짜 잘 샀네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리퍼브를 발견하기 전에는 그냥 이거 제 값 주고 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싸요. 20만원대 후반대였나? 거기가 20만원대, 30만원대 정도 하거든요, 아포아가. 근데 가죽도 진짜 너무 디자인이 심플하고 다 예쁘고, 체인도 너무 좋아요. 가죽이 진짜 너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얘도 이렇게 들어도 되고. 아, 이게 그건 안 되는구나. 아, 이거는 이렇게 되는, <laughs> 난 이렇게 들 수 있는 가방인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 되겠다. 얘를 안으로 넣어서 묶어버리면, 얘를 안으로 넣어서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지만 이렇게 들 수는 있네요. 네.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런 무게감도 별로 없고요.
네. 사실 저는 크로스백을 크로스로는 잘 안 매는 편이에요. 그냥 어깨에 그냥 이렇게 툭 이렇게 걸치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숄더백을 주로. 네. 진짜 성공. 네, 성공한 그런 백입니다. 다음 백을 가보실까요? 아, 그리고 이 티 지금 IUT 제가 그때 블루 스트라이프, 제가 약간 스트라이프를 <laughs> 진짜 굉장히 좋아하는데 반팔이랑 이제 긴팔까지 제가 가졌는데 이거 블루가 품절이 됐죠, 여러분. 아, 너무 안타까웠는데 제가 이 네이비 컬러를 미리 사놨는데 이것도 공홈에서는 품절이고 무신사에 입점을 했거든요. 그래서 무신사에는 이거가 남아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혹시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정말 이거 저희 구독자님 사시고서 후기 남겨주셨는데 진짜 미쳤다고, 너무 좋다고, 근데 또 다른 컬러 get하러 가신다고 막 남겨주신 분들이 있어요. 진짜 날씬해 보이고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되게 되게 얇고 사계절 입을 수 있는 RUT, RU, RU, RU 아니고 그래서 말할 때마다 꼭 설명을 해야 돼요. RU라는 브랜드가 있고 RU라는 <laughs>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자, 이건 진짜 너무너무 뿌듯한 득템입니다. 진짜 저렴하게 샀고요. 품질 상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기 힘든 올드 셀린느 골드링. 아, 이걸 뭐라 그러더라? 짜잔. 네, 이게 그때 파시던 이거 매물 주신 분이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래갖고 제가 엄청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좀 많이 이렇게 뭐 상태가 되게 좋아요. 여기가 막 기스난 게 아니라 상태가 꽤 좋고 딱 이 디자인이 이게 이 골드링 맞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요거가 제품들이 꽤 그때 당시 많이 나왔는데 가장 예쁜 디자인이고 가죽의 손상도나 이런 것도 여기 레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뭐 약간의 기스들이 뭐 자잘자잘하게 나 있는데 눈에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끈은 네, 조절할 수 있는 게 끈이 여기에 하나 있고 이쪽 길게 하나 있고 그래서 크로스 되고 이렇게 숄더로 멜 수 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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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티지. 근데 셀린느라는 거 약간 이런 너무 이쁩니다. 진짜 솔직히 저가 저번에 몇백 주고 산 그거보다 나 저 솔직히 이런 백 더 좋아하거든요. 안에도 보면 내부가 빨강색, 이거 이너 백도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너 백도 있고, 그다음에 속에가 이렇게 다 이렇게 레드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너 백은 원래 잘 안 갖고 다니는데 넣어주셔서 저도 이렇게 써볼까 합니다. 모양을 좀 잡아주기는 하는 것 같아요. 보관할 때 더 유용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싸게, 얼마 됐지? 30만 원대. 네. 당근에서 진짜 당근을 거의 하루에 3번 정도 보거든요. 왜냐면 제품이 계속 이렇게 업로드가 되니까. 근데 그렇다고 다 사는 건 아니고 다 예쁜 것도 아니고, 근데 그 중에서 진짜 딱 하나. 근데 정말 정말 제가 놓쳐서 좀 아까웠던 게 하나가 있는데, 아까웠던 게 하나 있는데, 그런 건 뭐냐면은 보통 이거 샀는데 나왔다고 또 살 수는 없잖아요. 돈이 계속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 전에 샀던 거랑 그걸 안 사고 이거 살 걸. 근데 얘를 그냥 흘려보내는 거야. 그리고 딴 사람이 되게 빨리 채가. 그래서 되게 그게 뭐였더라? 구찌였나? 구찌인가? 어쨌든 소재감이 엄청 다르고 벨벳이었나? 하여튼 벨벳의 블루였나? 하여튼 진짜 진짜 예쁜 거를 놓쳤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뭐 내게 아니거냐고 떠나 보내야죠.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은 솔직히 당근에 있는 거 다 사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오늘 두 개의 백을 보여드렸습니다. 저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빈티지한 그런 부분이. 네. 그러면 <laughs> 오늘 하루도 즐겁게. 감사합니다. 아, 정품 감정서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되게 명망 있는. 그래서 받으셨더라고요. 따로 가서 받으셔가지고 같이 넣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